미국의 대표적인 군사문제연구소인 랜드 연구소는 북한은 결코 위성 발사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로켓 발사는 김정은 체제를 공고히 하는 강력한 선전수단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전용 기자가 랜드 연구소를 취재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군사문제연구소인 랜드 연구소는 북한은 로켓 발사를 결코 철회하지 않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Divided Korea in the long term is in
북한 핵 전문가인 베넷 박사는 로켓 발사가 김정은 체제를 공고히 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라고 평가했습니다.
He's got a situation where he's got to prove that, A, he can lead the country effectively, he can deliver a good birthday party for his, for his grandfather, uh, and in doing that, create a great event like a missile launch.
김일성 생일 백 주년을 맞아 북한 주민들에게 김정은 체제의 업적을 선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것입니다. 핵안보 정상회의까지 개최하는 한국의 국력에 상대적으로 비교되는 것을 상쇄하려는 목적도 보인다는 분석입니다.
Here they are hosting the second nuclear summit, uh, getting major visibility. They're clearly a strong and capable country. The celebration for Kim Il-sung is supposed to be a celebration of North Korea being a rich and powerful country. Um, they don't look that way by comparison.
위성 발사가 군사용이 아닌 관측위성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중국을 포함한 주변국의 반대를 피해가려는 의도도 나타나 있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의 이춘근 박사도 김정은에게 로켓 발사 강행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지적입니다.
사월 십오일이 이제 그 김일성 백, 백 주년인데 사월 십오일을 기점으로 강성대국을 뭐 떨쳐 세운다라고 북한이 그동안 얘기를 했거든요. 국민들한테 북한이 강성대국이라는 것을 과시할 수 있는 무슨 이벤트를 해야 됩니다, 사실은.
위성 발사에 대해 시비를 걸면 강력 대응하겠다는 위협까지 하고 있어 체제 강화가 주된 목적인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SBS 전영웅입니다.